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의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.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. 보라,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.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. 눈 내리는 날보다 더 차가워져 가는 오늘, 불어오는 바람보다 더 매서워져 가는 이 세상 가운데 사랑 그 자체로 내려오신 고요하고 거룩한 날, 큰 기쁨의 좋은 소식, 성탄. 기다림의 끝에 큰 기쁨이 있기를, 겨울이 깊은 그곳에 새 봄이 시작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